Three, two, one. Attack commencing.
아,
오이.
아, 힐 좀.
헤드 헤드 헤드. 나이스.
걸어, 건.
오, 너무 아파. 아! 뭐 하세요?
신기하네.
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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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악!
뭐?
으악!
<laughs> 뭔 소리야?
나이스. 이건 안 나이스. 으악, 오지 마!
깜짝아. 뭐야?
해방 다 맞음.
어이씨. 아니 뭐 임디기가 다 하는데 할 게 없어.
나도 시작하자마자 소마 잘랐음.
잘했어. 어이구 잘했네.
어디 갔냐?
어?
아휴.
야, 캐서디 캐서디.
<laughs>
어? 그래서 화물은? 헤헤.
<laughs>
먹어.
어, 어, 야! 야!
핵 쓴다 저거.
키트 뭐야?
신고해야 돼.
아프다.
The payload has reached the checkpoint.
나 주지 마 나는.
아, 아니, 뭔 씨팔 양, 양쪽 개지랄이야.
아니 씨발 <laughs> 대놓
어, 뭐해, 뭐해, 뭐해. 아니, 둘이 뭐 하는 거지?
아니. 아 뒤로 티내지 마라. 응? 뭐하냐?
어이없어.
어, 어.
I still have use for you.
아,
Someone get that payload moving.
캐서디 오른쪽 이 층.
이거 언제 잡아줘?
Let us hope for a different outcome.
잡아줘?
어?
오, 멋있다.
Payload moves.
잡았어.
We must keep it safe.
멋있다, 좀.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뒤에 뭐가 있는데?
本気を見せてみろ。
인디가 잡겠지?
My ultimate is charging.
자리야! 어?
아이고,
에이.
이 정도면 좀 아까 그래도 좀 씻겨냈겠지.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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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잘했어.
고마워요.
야! 야!
임디기 얼었당.
아.
<laughs> 맘모스처럼 얼었당. 꽁꽁 얼었어.
와, 무서워.
<laughs>
임디기 너무 추워. 달달달달.
I will not falter.
내 좀 녹여줘. 야, 뒤에 뭐, 뭐냐 저거? 이도 보라?
Payload is approaching its destination.
보고.
Nice nice! 좋아. 아, 좋다 좋다.
Victory!
야, 이번 판
다 나갔네.
Play of the game.
나 게임 안 해. 나 안 해.
개 못해.
아, 근데 임디가 잘했어.
내가 더 잘했어.
그건 마, 나 모르겠다.
아, 어이가 없네. 아, 내 화공 봐.
아니, 그렇게까지 보여주고 싶어?
보여줘, 보여줘야 돼.
아, 나, 난, 난, 난 보고 싶어. 키투 이런 거 흔하지 않거든요.
그래, 봐줄게.
이거 아닌데. 야, 이 시작 투. 아, 여기 지금 왜 잡아? 어,